아멘. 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 네, 우리 같이 봉독하지요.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성경의 시작은 어떻게 됩니까? 이 세상에는 많은 종교들이 있지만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경전이 이렇게 시작하는 경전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성경의 시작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로 시작돼요. 이 세상에는 어떤 신도 세상을 창조한 신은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세상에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에게서 시작됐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는 보이는 것에 대해서 자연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아요. 자연이다라고 하는 단어를 성경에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시공간과 그 속에 있는 모든 것을 creature라고 하죠. 이 피조물이나 아니면 크리에이션이라고 하는 창조물로 볼 뿐이에요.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은 자연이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은 자연이 생겼다, 자연적으로 생겼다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자연적으로 생긴 거는 하나도 없어요. 다 하나님이 만드는 피조물이거나 아니면은 하나님이 만드는 창조물일 뿐이죠. 이를 확증하기 위해서 창세기는 톨레도트라고 하는 구문으로 시작된 열 개의 주요 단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장 사 절, 오 장 일 절, 육 장 구 절, 십 장 일 절, 십일 장 십 절, 그리고 십일 장 이십칠 절, 이십오 장 십이 절, 이십오 장 십구 절, 삼십육 장 일 절, 삼십칠 장 이 절, 이렇게 열 개의 톨레도트라고 하는 그 구문으로 시작한 열 개의 주요 단락으로 되어 있는데, 이 톨레도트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어로 보면은 기원이다, 시작이라고 하는 뜻의 그런 단어입니다. 우리 개역성경에는 족보나 내력으로 그렇게 번역되어 있지요. 하나님이 창조 세계와 온 인류를 어떻게 주관하시고 그리고 또 이끌어 가시는지를 설명합니다. 이걸 갖다가 우리는 창조와 재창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하나님의 창조와 주관하심, 창조와 새 창조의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것은 세 명의 족장이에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리고 그 야곱의 아들들, 이들을 통해서 바로 창조와 새 창조에 대한 것, 다시 말해서 창조 세계와 인류를 어떻게 주관하시고 이끌어 가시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주와 세계를 창조하시고요, 하나님의 창조 목적과 질서에 맞게 유지하고 이끌어갑니다. 그런데 이 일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이 하셔야 마땅하잖아요. 그런데 그러지 않아요. 이 사랑의 하나님은 이 창조 목적과 질서에 맞게 유지하고 이끌고 가는 일을 갖다가 우리같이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이 일을 맡겼습니다. 하나님의 대리자이요, 그리고 왕으로서의 직분을 인간에게 맡겼어요. 우리들에게 맡겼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을 하면은 좋은 곳, 에덴 동산에서 우리가 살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유지가 되지만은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이 맡겨주신 소명이나 그 직분을 하나님 뜻에 맞게 감당하는 데 실패하게 되면은 인간도 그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고 그리고 세상에서 유리하고 또 나그네 생활을 살 뿐더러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에덴 동산도 창조 질서가 깨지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사명과 직분을 잃어버린 상태를 갖다가 성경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 혼돈의 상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사명을 잃어버리고 그 직분을 잃어버린 상태를 혼돈이라고 그러는데, 이 혼돈이라고 하는 단어가 동일하게 이 창세기에 써져 있는 단어는 뭐냐면 광야예요.
그래서 이 광야로, 혼돈을 광야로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면 광야는 특징이 뭡니까? 광야의 특징이 뭐냐면 생명이 살 수 없는 곳, 생명이 존재할 수 없는 상태가 혼돈의 상태, 광야의 상태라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과 직분을 잃어버리면은 우리들이 생명을 유지할 수 없게 된다는 거죠. 바로 이 혼돈의 상태에 우리가 빠져버리는데 그때 우리들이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직분을 잃어버리고 혼돈의 상태에 빠져버리고 광야의 상태에 빠져버렸으니까 이제 우리를 포기해버리고 그만둬야 되겠구나. 이제 끝났구나. 나는 버림받았구나. 하나님이 나를 버렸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사이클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이 제일 많이 이야기하는 게 사사기 아니에요. 범죄하면 부르짖어요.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회복해줘요. 회복하면 또 죄를 잃어버리고 죄를 져요. 죄를 짓고 난 다음에 고통당하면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 그 소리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망각하고 다시 하나님을 부르짖고, 이런 사이클이 반복되는 것처럼 창세기에서도 동일합니다. 너희들이 혼돈의 상태가 되어버렸고 너희들이 이런 광야와 같은 생활이 돼서 생명을 잃어버리고 생명이 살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으니까 너희들 이제 끝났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끊임없이 예언자들이나 아니면 선지자, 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새로운 창조와 새 창조를 이루는 하나님의 종들, 그 족장들을 통해서 돌아오게 만들죠. 너희들이 그 광야에서도 하나님을 붙들어라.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이 원하는 사명과 직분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면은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고, 그리고 그 메마른 광야에서도 바위에서도 물이 나오게 하고 먹을 것이 없는 그 광야에서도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게 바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나와 있지요. 혼돈의 상태에 있는 이 땅에도 하나님의 영이 수면에 운행하고 계심을 이야기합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고 계시니라 그랬어요. 그러니 여러분들, 내가 지금 하나님의 사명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직분을 잃어버려 내가 혼돈의 상태가 돼버리고 내 생명을 잃어버린 것 같고 다른 사람의 생명에 아무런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하는 상태가 됐다 하더라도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이야기할 거예요. 너희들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다.
너희들은 버림받았어. 너희들이 뭐를 한다고 그래? 그런 이야기를 할 때에도 다시금 하나님을 붙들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를 위해서 죽었음을 붙들고 또 싸우는 거죠. 또 싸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 이 싸움을 통해 남는 자와 이기는 자들이 나올 텐데, 남는 자와 이기는 자들이 남아서 그들이 만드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만드는 거. 바로 창조는 하나님으로 시작돼서요, 뭐로 완성이 되냐면 사, 하나님이 사람으로 시작해서 그 사람의 시작의 창조가 안식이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거든요. 결국 우리들이 해야 될 일도 뭐냐면 안식함을 주는 거예요. 안식. 근데 이 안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식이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과 직분을 통해 안식함을 나에게 주고 그리고 내 이웃들에게 안식함을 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 안식이라고 하는 단어도 샤바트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샤바트라고 하는 단어가 뭐냐면요, 멈춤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멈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안식을 어떻게 얻을 수 있다는 겁니까? 안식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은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시고 그 아래에 있는 하나님 앞에서 멈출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멈출 때 안식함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또 이거를 우리가 그냥 자연적인 모습으로 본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진짜 안식을 얻으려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자연 속에 있을 때에 진짜 안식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도 우리가 가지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그거는 뭐 조금 외곽의 얘기고, 여러분들이 꼭 안식하려면 하나님 안에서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해요. 아, 목사님 모르는 소리 하지 마세요. 칠 일 동안 죽도록 일해도 뒤떨어지는 시대예요. 칠 일 동안 죽도록 일해도 내 배 하나, 내가 감당해야 될 내 가족들 제대로 먹이지 못하고 입히지 못하는 때에 멈춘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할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의 창조 원리는 사람의 생각이나 사람의 계획이나 사람의 능력을 훨씬 초월합니다. 비교 자체가 불가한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이 멈출 때 휴식을 준다고 말씀했으니까 하나님 안에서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하나님 안에서 멈출 수 있는 여러분들이 돼야 됩니다. 특히 육 일 동안은 나만을 위해서 죽도록 일하고 애쓰고 나만을 위한 시간을 썼다면은 칠 일째에는요, 하나님과 이웃들을 위해 멈추고 하나님과 이웃들을 위해 시간을 쓰고 그리고 내가 가진 것들을 쏟아부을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돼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참된 안식을 준다는 거죠. 그게 오늘 말씀에 나와 있어요.
이 말씀에, 오늘 말씀에 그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그 안에서 살아가는 동물들과 식물들을 만들었지요. 그런데 그 창조 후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웠다는 동물과 그리고 식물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이름을 지어줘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이 이름이라고 하는 거는 존재와 역할을 갖다가 규정하는 아주 고귀한 일이기 때문에 이 세상을 만드는 것만큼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그런데 그 굉장히 중요하고 고귀한 일을 하나님이 안 해요. 하나님이 안 하시고 그 고귀한 일을 갖다가 아담, 사람에게 맡기죠. 그리고 그 사람은 그 동물이나 식물의 모양이나 아니면 소리나 여러 가지 특징을 잘 살펴보고 그들에게 이름을 지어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뭐라고 그러냐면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그리고 정복해라. 그리고 그 안에서 너희들이 번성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다스리도록 가르치셨지 정복당하고 지배당하도록 가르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 귀한 일을 사람에게 맡겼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 일들을 정복당하고 지배당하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는데 이게 능력이 부족한 거예요. 근데 그 능력이 부족한 거를 스스로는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거를 누가 봤냐면은 하나님이 보셨어요. 하나님이 보시고 돕는 배필을 줘야 되겠구나. 그래서 오늘 말씀에만 해도 돕는 배필이라고 하는 단어, 문장이 두 번이나 반복해서 나오죠. 십팔 절에도 나오고 이십 절에도. 근데 이거를 아담은 몰라요. 아담은 죽도록 일하면서도 왜 이렇게 나는 죽도록 일한 일만 하나? 왜 그러고 나한테는 안식함이 없나? 이런 거를 몰라요. 그냥 바보처럼 기계처럼 일만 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에게 돕는 배필을 만들어주는데 이 돕는 배필을 만들어주는 과정이 뭐냐면 아담이 어떤 노력을 하거나 어떤 계획을 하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보고 돕는 배필을 만드는 방법은 아담을 깊이 잠들게 했을 뿐입니다. 깊이 잠들게 하고 아담의 몸에서 갈빗대 하나를 뽑아서 그것으로 여자를 만들고 그리고 그것을 살로 채웠어요. 그리고 만드는 이 여자가 바로 아담의 돕는 배필이 됐고 아담에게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 됐고요. 부끄러운 모든 것들을 다 보여줘도 되는, 부끄러운 모든 것들을 공유해도 되는 배필이 된 거죠. 이 자리에는 여러분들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 돕는 배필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에서나 아니면 이 세상에서나 하나님이 주신 돕는 배필이 나에게 필요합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여러분들 육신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을 갖다가 잠들게 하는 과정이 여러분들과 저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들은 거꾸로 생각하잖아요. 거꾸로. 잠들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말씀에 모든 걸 맡겨야 된다고 이야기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잠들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안식하지 않아요. 말씀은 교회 안에서, 설교 안에서, 간증 안에서만 살아있고 이 세상에서는 죽은 것 같이 생각해요. 세상과 교회 안에서는 우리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요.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오늘 말씀에 우리들에게 이야기하죠. 너희들에게 정말 돕는 배필이 있기를 원하냐? 그런다면 너희들 나, 내 안에서, 내 안에서 잠들어라. 내가 잠들게 할 때에 너희들이 잠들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그리고 육신의 정욕이나 이생의 자랑이나 안목의 정욕을 갖다가 지워버리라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의 이기심과 욕심을 잠들게 한 과정을 통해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정말 돕는 배필, 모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과 직분을 갖다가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귀한 동역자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그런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주셨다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내려놓으라고 하는 이기심과 하나님이 나에게 내려놓으라고 하는 그 욕심은 뭔가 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갖다가 잠들게 해버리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순종할 때 여러분들의 계획과 여러분들의 생각을 뛰어넘는 놀라운 축복과 동행자를 얻는 귀한 역사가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꼭 오늘 하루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들의 이기심과 여러분들의 그 욕심을 잠재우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세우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두 손 드세요. 우리 두 손 들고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들은 왜 이렇게 생각이 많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잠드는 자에게는 배필이 생겼습니다. 돕는 배필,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 생겼는데 우리들은 왜 이렇게 잠들기 싫어하고 말씀 안에 안식하기를 싫어하다가 사명을 잃어버리고 혼돈에 빠져버리는지요.
말씀 붙들고 오늘만큼은 순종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잠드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